제가 정말 오랜만에 쓰레쉬 형님 거 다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어, 우리 쓰레쉬 형님이 제가 예전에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었죠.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 뒤로 과금을 지금 최대한 좀 많이 줄이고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형님이. 야, 근데 형님 이거 뭐 물량은 아직도 상당히 많은데요, 형님? <laughs> 자, 오늘 진짜 잘 해가지고 본준이 석 좀 한번 살려드리고 싶습니다. 거의 백 개 가량이거든요. 최상급만 구십이 개 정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십이 팩은 좀 빠르게 가도록 하고요. 아, 우리 본준이 거 진짜 석 좀 제대로 한번 살려드리고 싶다. 그렇지. 아유, 안 나올 수가 없죠. 자, 금빛 블레이즈 신비팩에서 일단 하나 가져갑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지구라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구십 개면은 여기서 진짜 자연산 전설 하나 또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물량이거든요. 자, 구십이 개의 게레지팩에서 몇 개가 나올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형님들. 자, 이번에 우측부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너스 최소희귀. 아씨. 그렇지. 자, 나이트 템플러 블루. 자, 이 정도면은 그래도 영웅 빠른 시간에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인형팩으로 가볼게요. 인형팩도 일단 열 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형에서도 잘하면은 전설 추라이 같은 거 좀 될라나? 그렇지. 광풍 샤스키 하나 또 가져갑니다. 자, 파란 번개고요. 설마 데몬? 설마? 아, 한 칸만 더 넘어가면 데몬인데. 자, 이번에는 최상급 변신 육십육 개 일단은 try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십육 개고요. 물량이 또 어마어마합니다. 자, 하나 먹고 시작하자. 까비. 자, 위에부터. 자, 나와라 나와라. 샌덤 대장. 파란색 두 개. 자, 아직 물량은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네, 오십오 개 남았어요. 자, 여기 최소희귀, 최소희귀, 희귀, 여기도 최소희귀. 아, 딱 멈추는 거 봐, 거기서. 씨. 야, 진짜 주작질 개쩐다, 이거. 모두 확인 딱 세 번만 해볼게요. 와. 야, 미치겠네. 이제 사십 개 정도 남았거든요? 너무 안 나왔다, 이거. 아, 근데 이제 좀 나와라. 아, 지금 영별이 너무 안 떠가지고 미쳐버리겠네, 이거.
자, 파란 번개, 빨간 번개. 그렇죠. 자, 이제 시작이야. 분위기 바꿔. 지금부터 잘 나오면 돼. 아니, 확률을 이렇게 주니까 진짜 사람들이 개돼지팩 안 사는 거 아니요. 합성할 때 제가 가진 에너지를 다 쏟아붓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다시 한번 가고. 그렇죠. 유니크 레인저 나와야죠. 안 나올 수가 없죠. 이 정도 물량인데. 최상급만 한 구십 몇 개를 깠는데 영웅이 생각보다 조금 적게 나왔어요. 다섯 개밖에 안 나왔거든요. 여기까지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합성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꼭 성공하기를 바라보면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희귀가 현재 스무 개, 다섯 번 도전되네요. 하나만. 아, 일단 아까웠고. 자, 다시 세 개. 하나만. 자, 마지막. 야, 씨. 자, 일단 여기서 변신. 어떻게 보면은 변신이 더 지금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희귀 백사십삼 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웅 try 총 서른다섯 번 가능하거든요. 한번 네 번씩 가보겠습니다. 네 번씩. 하나씩만, 진짜 하나씩만. 아, 씨. 자, 다시 네 개. 아, 일단 하나. 하, 베레스. 여기서 한 방에 가보자고? 한 방에 가볼까? 그러면은 스물아홉 번 지금 try가 되거든요. 겹치면 안 돼요. 일단 여기서. 일단 아홉 개 겹쳤어. 아홉 개. 아, 여기서 진짜 영변 잘 떠야 된다. 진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하나, 두 개. 일단 두 개면은 나쁘지 않지? 어, 나쁘지 않아. 경비창. 일단 두 개. 자, 다시 열 개 try 갑니다. 제발 많이 쳐라. 아씨, 이러면은 세 개잖아. 아까 하나 나왔으니까 딱 네 개 나온 거면은 딱 확률만큼 나왔죠. 확률만큼. 자, 보상 좀 받아주고요. 자, 요러면은 마지막 일곱 번 또 try가 돼요. 두 장 나오면은 이득이야 또. 제발. 오케이. 자, 이러면은 확률보단 잘 나왔어. 좋아, 좋아, 좋아. 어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일단 확정을 일단 다 박아보자. 총 열세 개거든요. 확정. 유니크 레인저 없으면 이것도 컬렉션이죠. 그렇죠. 자, 원추댐 하나 또 올라가고. 원댐. 릴리.
변신카드 상자가 여덟 개가 있으니까 요거 먼저 한번 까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도 뭐 각성 알폰스, 재고랜턴 이런 거 나오면 대박이죠. 영웅 하나만 나와라. 자, 진돗개, 낚시소년 폴, 홀리 매지션, 무덤 가디언, 하인의 아처. 아, 빨간색 안 나오네. 낚시소년, 진돗개. 자, 일단 요러면은 영웅 try 일단 다시 맞죠. 영웅 try 하면은 보상 하나 또 나오고, 딱딱. 그렇지, 보상 하나 받아주고 캔나까지. 알겠습니다. 자, 요 미스터리는 형님들 인형 하나 까고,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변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받고 나머지는 인형 하나. 요러면은 전설 인형도 지금 가능해요. 자, 이건 미스터리니까. 자, 전변이고요. 까비. 자, 일단 미스터리는 안 나왔고, 그러면은 일단은 이실로트의 증표, 요거는 보급상자로 일단은 가야 되겠죠? 하나만 떠라, 하나만. 자, 요러면은 지금 전설도전이 한 여덟 번에서 아홉 번 정도 이렇게 try가 될 텐데, 형님 이거 변신이요, 전설도전으로 가실 건가요? 각성? 아, 그러니까 이게 각성이 열다섯 개면은 지금 딱 되기는 하잖아. 내가 지난번에 우리 본주님 거 이거 신화각성 형님들 삼 트 실패했단 말이야, 삼 트. 아, 나 진짜 제일 무섭다 저거 신화각성이. 자, 성물 쿠폰 전설 성물 try. 자, 우리 본주님의 레전드 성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갑니다. 아, 아, 일단은 요거는 조금 아쉽고, 자, 여기서 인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데몬이라든지 뭐 바란카, 타라, 어쨌거나 그냥 보라색 번개 하나만 쳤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아씨! 자, 그러면 이제 변신이랑 그 다음에 신화각성 딱 두 개 남았거든요. 아, 이거는 진짜 좀 떠야 된다. 그럼 우리 본주님은 일단은 철의 아툰을 일단은 픽을 하신다고 말씀하셨고요. 영웅 같은 경우에는 전부 중복이니까 아툰 나오고 신화각성까지만 성공하자. 우리 본주님의 철의 아툰 도전, 이번에는 갑니다! 아, 아, 진짜 마지막이거든요, 형님들. 어떻게 보면은 우리 본주님한테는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신화각성 도전이야. 오십오 퍼센트인데 그냥 편하게 하라고요. 오십오 퍼센트짜리를 세 번 실패했다니까 이거. 자, 우리 본주님의 신화각성 네 번째 도전입니다. 갑니다. 아, 제발. 나 진짜 이거, 아, 너무 떨려요. 야, 진짜 떠야 된다. 쓰리, 투, 원. 결과는 갑니다! 와, 씨, 진짜! 와, 씨. 아. 아, 제 본주님 진짜 형님 너무 너무 죄송합니다. 와, 이게 할 말이 없다 진짜. 결국에는 오늘 봐봐, 뭐 전설이라든지 뭐 인형 성공한 게 지금 하나도 없어요. 아, 진짜 이렇게 미친 음식물 쓰레기 게임이네 진짜 이거. 씨.